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오사카 사카이스지 혼마치역 인근에 위치한 뉴베이브, 오사카에서 입소문이 자자한 돈가스 전문점입니다. 뉴베이브는 타베로그 3.7 이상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고 오사카 돈가스 장르 중 top 4위로 100명점 인증 상패까지 받은 실력 있는 업장입니다. 오사카 둘째 날 다녀온 프리미엄 돈가스 전문점 에페와 마찬가지로 이곳도 다양한 돼지 품종의 돈가스를 취급하고 있었는데요. 과연 오사카 top 4위의 돈가스 맛집 뉴베이브는 어떤 가치와 특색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장은 사카이스지 혼마치역에서 도보로 약 6분 거리에 위치해 있었고, 도착했을 당시 생각보다 너무나 평범해 보이는 건물 1층 식당 상가들이 밀집해 있는 곳에 나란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날 평일 오픈런으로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도착한 일본 현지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내부 환경은 전형적인 일본 식당의 시스템과 인테리어로 일반 테이블 3개에 다찌 6인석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자, 우선은 메뉴판 보면서 천천히 한번 준비할게요. 지금 또 뛰어왔어요. 맨날 땀 흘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포크를 한 세 종류 정도 사용하는 것 같은데 SPF 포크하고 그다음 도쿄X, 그다음 망갈리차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SPF는 지바현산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도쿄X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바라키현이라고 하고 미야기현산의 망갈리차 포크라고 합니다. 가격대는 좀 비싼 거는 한 2만원에서 한 3만원대까지 이렇게 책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도쿄X는 에페에서 먹어봤기 때문에 여기는 SPF 포크 한번 어떤 맛인지 먹어볼 거고요. 그 망갈리차도 키우고 있어서 그 망갈리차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쌀 같은 경우에는 쌀도 특별합니다. 쌀은 나라현산 히노히카리, 야마가타현산 하에누키를 블렌드, 그러니까 쌀 두 가지 품종을 블렌드 해가지고 사용한다고 하고요. 기름은 순정 100% lard, 돼지기름으로 튀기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빵가루 같은 경우에는 당 성분을 줄인 생빵가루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튀김은 이제 고온으로 빨리 크리스피해지도록 색깔을 입혀주고 그 다음 저온에서 천천히 튀겨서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에페도 그렇고 뉴베이브도 그렇고 두툼한 돈가스를 판매하기 때문에 레스팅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레스팅 한번 해주고 단계별로 온도 조절을 할 겁니다. 네.
와, 두께 보세요. 제가 여지껏 갔던 돈가스 집들 중에서는 가장 두껍습니다. 이 정도면 지금 한 3cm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냥 한번 이 지방 쪽의 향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향이 있어요. 잡내가 아니라 굉장히 고소한 향입니다. 지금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온도가 3에서 한 5도 정도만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근막이 조금 더 익었을 것 같은데, 가브리살하고 등심 근육이 붙는 그 사이에 약간 그 질긴 지방이 있거든요. 그거는 약간 씹는 맛은 있는 게 조금 아쉬운데 그거 제외하고는 완벽합니다. 고기 정말 맛있어요. 소금 한번 찍어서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지방 맛이 다릅니다. 소금 찍으니까 폭발적으로 올라오네요. 빵가루, 계란물 이런 거에 단맛을 다 줄였고요. 오롯이 고기 자체 지방에서 나오는 단맛과 육향이 있습니다. 육즙도 정말 많이 풍부하고 와, 정말 황홀한 맛이네요. 여기서 숙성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숙성을 한 것 같은 그런 향들도 같이 느껴지는데 전혀 이질감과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맛입니다. 에페가 조금 더 덜 익히는 스타일이고 여기가 조금 더 익히는 스타일이네요. 안심도 정말 절제되어 있는 깔끔한 맛에 정말 단순히 본연의 맛만 느낄 수 있습니다. 안심은 여기서 살짝만 덜 익혀주셨으면 훨씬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덜 익혀주셨기 때문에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된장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특별하다. 저기 여기 보면은 소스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올리브오일도 있다. 이건 타레 소스고요. 요거는 약간 된장 소스 느낌인데 살짝 다르네요. 와, 이 특제 소스입니다. 요거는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장국은 약간 스프처럼 나오네요. 양파도 많이 들어가 있고. 아, 다르다. 살짝 맑은 스프 같은 느낌. 맛이 약간 양식하고 일식 중간 느낌이에요. 채소향이 되게 많이 납니다. 여기도 제가 볼 때 지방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고소한 맛이 있네요. 와, 진짜 맛있다. 둘 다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더 묵직한 걸로 따지면은 지금 망갈리차가 약간 더 묵직한 느낌은 있는데요. 둘 다 잡내 하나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와, 예술인데? 위에다가 자, 이 된장 소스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전체를 튀길 때 100% 돼지 라드 지방으로 튀겼잖아요. 정말 고소합니다. 그리고 엄청 깔끔해요. 이게 첫 타임이라서 그렇지 한두 시간 정도 지나고 튀겨진 거 먹으면 훨씬 더 고소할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고기 본연의 맛이 예술입니다. 자, 이번에는 밥 한번 먹어볼게요. 에페하고 비교했을 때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쫀득쫀득하다. 아, 진짜 재밌는 게 에페는 밥이 좀 달았거든요. 여기는 좀 덜 달아요. 근데 힘이 있고 찹쌀처럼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좀 재밌게 먹어볼게요. 위에다가 레몬을 뿌려주세요. 여기다 생와사비. 자, 드디어 간장 소스 먹네요. 여긴 진짜 간장 소스가 필요 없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위에 소금도 살짝 뿌려줄게요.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을 거예요. 자, 요거 마지막 후식인 것 같아요. 디저트 같이 나오네요. 처음에는 판나코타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허, 요거트네. 단맛이 거의 없는 요거트예요. 마지막에 후식으로 먹게끔 나오는데요. 진짜 뉴베이브의 그 어떤 소신 중에 하나가 단맛을 최대한 좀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본연에서 나오는 그런 단맛들, 자연스러운 단맛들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딱 먹어봤는데 훌륭한 돈가스 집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사카 돈가스 전문점 뉴베이브 장단점 분석입니다. 첫 번째, 먼저 다녀온 에페도 그렇고 이곳도 마찬가지로 돈가스 메뉴별로 다양한 돼지 품종을 선택할 수 있어 고기 자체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풍미는 정말 일본 돈가스가 근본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곳은 100% 돼지 지방을 활용해서 돈가스를 튀기는데요. 기름의 온도를 고온과 저온으로 나눠서 튀김 스킬에 차별화를 주어 그만큼 돈가스의 바삭함과 고소한 감칠맛이 증폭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좋은 식자재를 사용하는 만큼 이곳에서 사용하는 모든 음식에서 기본에 충실한 맛이 느껴졌고 돈가스 본연의 맛에 충실하는 부분은 물론 접시에 세팅되는 특색 있으면서도 다양한 소스류는 이곳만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으로는 첫 번째, 프리미엄급 돈가스 업장보다는 캐주얼한 시스템 특성상 돈가스가 튀겨진 온도대의 디테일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상등심과 안심 부위의 특징을 조금 더 이해하고 굽기 편차를 조금만 더 줄이면 만족감이 훨씬 좋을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이곳도 에페와 마찬가지로 고품질의 원육을 소고기 스테이크처럼 핏기가 보일 정도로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지 않는 손님층들은 메리트를 느끼기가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 작은 규모의 업장 특성과 업장 인지도를 참고했을 때 웨이팅이 극심하기 때문에 손님이 몰리는 시간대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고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사카 유명한 돈가스 전문점 두 곳을 방문하고 느꼈지만 일본 유명 전문점들은 확실히 원육의 품종부터 식자재 전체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런 부분에 더욱 신경을 많이 쓰는 근본 있는 돈가스 전문점들이 많이 생기길 응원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